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다양한 이티에프들을 소개시켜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티에프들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오늘 말씀드릴 이 퇴직연금의 안전자산에 해당하는 이티에프는 선택지가 몇 가지로 좁혀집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ETF, ACE 미국 에스앤피 오백 채권 혼합 이티에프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타겟하는 층은 전 연령층입니다. 일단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에 적합한 투자 자산이고요. 실제로 퇴직연금이라고 하는 것은 소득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 근로자 대상으로 한다라고 먼저 생각해 두시면 좋겠고, 개인연금은 대상이 전 국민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포트폴리오가 마음에 드신다라고 한다면은 고민해 볼 요소가 충분히 있다라는 거고, 자, 근로자 퇴직연금 보장법의 운용 규정에 보면은요, 안전자산의 삼십 퍼센트를 이 퇴직연금에다가 무조건 사라라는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의 비중이 오십 퍼센트 미만인 자산이 바로 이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는데, 중장기적으로 성장에 투자한 에스앤피 오백을 기본 자산으로 하고 채권으로 구성된 이티에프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현재가는 만 이천사백 원 정도 하고 있고요. 수익률은 한 달 동안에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이고, 보수는 영 점 일오니까 사실은 어, 좀 비싼 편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고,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짧은 기간의 만기 채권이 칠십 퍼센트 들어간다. 상장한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상장한 이 채권 혼합 형태의 이티에프들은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고, 그리고 메이저 운용사가 아니다 보니까 거래량도 매우 적을 가능성이 있어서 일단 여러 가지 고민하실 필요 없고 무조건 여기다가 선택하시면 된다. 운용 전략을 먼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채권 시장은 두 가지 정도로 양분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티엘티라고 하는 블랙록에서 나온 미국의 이십 년 이상의 장기 채권에 투자하는 그런 이티에프가 있고요. 두 번째는 에스지오브이, 스고브라고도 불리는데, 마찬가지로 블랙록에서 나온 영에서 삼 개월 만기의 채권 이티에프가 시장을 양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리가 계속해서 높은 상황이 유지되다 보니까 실제로 장기채 같은 경우에는 금리의 영향을 받아서 가격이 좀 빠져 있는 모습이고요. 사실 단기채는 가격의 영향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렇게 보면은 실제로 이게 기간이다, 만기 이십 년이고 만기 뭐 일 개월이다라고 보면은 금리가 조금 오르게 되면은 영향력이 이십 년이다 보니까 꾸준하게 높아지는 경향들이 있는데, 올라가려고 할 새도 없이 만기가 되다 보니까 실제로 금리의 영향이 좀 적게 받는 것이 단기채의 특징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금리의 영향을 받는 거 실제로 티엘티나 채권 투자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이게 빡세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정해진 금리만 받는 것이 바로 단기채의 특성이다. 어, 일 년 동안의 배당 수익률로 치면은 사 점 육이 정도 되는 그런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요. 기초자산은 이 두 가지로 앞서 삼 대 칠 비율을 보여드렸는데 에스앤피 지수에 삼십 퍼센트 들어가고요. 채권에서는 이 초단기 국채가 칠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운용사가 중요하겠죠. 미국의 채권들을 다루다 보고, 다루다 보니까, 그리고 채권의 사이즈도 워낙 크다 보니까 대형 운용사들이 채권을 다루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 목표 성과는 명확한데요. 단기 국채 성과인데 결국에는 단기 금리만 어, 이렇게 수취하겠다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시면은 가장 적합합니다. 그래서 이 변동 요소들을 보면은 기준금리가 현재 미국의 사 점 오거든요. 단기채 금리가 지금 사 점 육 정도 나오다 보니까 실제로 이티에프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칠십 퍼센트니까 자, 적어도 삼 점 이 퍼센트는 확보하고 들어간다라는 거죠. 자, 문제는 우리나라 기준금리나 예금 적금 금리보다 좋아 보이긴 하는데 자, 환율의 변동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원 환율이 상관관계가 크기 때문에 환율이 빠지면은 마찬가지로 수익률이 좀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포인트. 그렇지만 환율 요소는 모든 미국 투자가 가지는 딜레마이자 뭐 어떻게 보면 기회일 수도 있거든요. 적립식으로 투자한다라고 한다면 사실 장기적으로 환율은 뭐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그런 국면이다 보니까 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꾸준하게 담아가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에스앤피 오백의 장기 성과를 추종한다라는 컨-, 컨셉인 건데 이 스파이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뭐 지금 보면 이 세 번의 큰 위기가 있었지만 돌아놓고 보면은 조정 정도의 느낌이 사-, 드는 것이 사실이네요. 코로나 때였고요. 그리고 금리 인상 때였고 최근에 사월 이일 관세 때였습니다. 보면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을 겪고 나서도 연평균으로 한 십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의 상승폭을 이루어냈으니까 꾸준하게. 그래서 우리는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을 겪고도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성공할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판단되는 것이 바로 미국 투자의 장점이겠죠. 최근에 이 아무래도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대한 코멘트는 되게 많거든요. 뭐 하루에 하나씩 나오는 그런 수준인 건데 보면 이제 V자 반등하고 나서 좀 불확실한 쪽으로 돌아갔다라는 거고 rating이 다운됐다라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보면 uptrend가 뭐 여전히 확인됐다라는 사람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비교를 하면서 어 좀 스몰 캡이 좀 올라갈 것 같다라는 사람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이벤트랑 이슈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올라갔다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거고, 수익적인 측면에서 살펴보면은 단기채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 점 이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 측면에서 현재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일에서 한 일 점 이 정도로 연평균 배당이 나오는 그런 추세이다 보니까 실제로 삼십 퍼센트의 주식 비중을 감안한다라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영 점 삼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도 확보하고 있어서 안전마진이 삼 점 오 퍼센트는 깔고 가는 그런 숫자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주식에 대해서 이제 변동 요소가 있는 건데 연평균으로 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라고 한다면 삼십 퍼센트니까 대략적으로 삼 점 삼에서 한 사 점 오 올라가면은, 떨어지면은 어, 마이너스 사 퍼센트라고 치면은 실제로 단기적으로는 상향 시나리오에서는 팔 퍼센트가 플러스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하락할 때는 거의 보합권에서 머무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하루 이틀 뭐 일 년, 이 년 빠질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에스앤피 오백의 성장 속도를 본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안전하게 한 오 퍼센트 이상은 꾸준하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가져가는 것이 이 이티에프의 특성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이 이티에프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사실 우리가 크게 이 자산을 다섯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안전자산을 기본적으로 차지할 수 있고요. 그다음 성장하는 자산들, 배당을 주로 추구하는 자산도 있을 거고요. 그다음 방어적인 포트폴리오도, 엣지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좀 적은 시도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입니다. 이 다섯 개로 다 구분이 된다라고 보는데 자, 내가 만약에 에스앤피 장기 투자를 선택하고 나서 선택했는데 내가 만약 여기였다라고 가정한다면 이게 지금 일 년 내내 빠진 거거든요. 삼십 퍼센트. 그래서 꾸준하게 한번 참아보자 라고 했는데 보면은 이게 삼 년 내내 빠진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회복하는 기간 동안 이 삼 년 걸린 거거든요. 사실 이거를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방어나 아니면 배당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고서야 실제로 이거 하나만 투자한다라고 한다면 이거를 삼 년 동안 버틸 수 있을지가 아주 관건입니다. 우리네 이십, 삼십 대 혹은 사십 대까지 근로자들이 돈을 많이 모을 수 있는 그런 수준도 아니고 실제 뭐 중간에 생애 이벤트들이 많다 보니까 돈을 중간에 빼야 될 수도 있는데 방어자산이 없이 하나만 몰빵한다라고 했는데 하필이면 그 재수없게 이런 시기였다라고 한다면은 그 부분이 늘 고민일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좀 복잡해 보이지만 이런 포트폴리오 구축하는 것을 되게 좋아하고 사실은 십 년 동안 해보니까 이게 정답입니다. 빠지지만 않으면 지금 보시면 대, 대략적으로 보시더라도 빨간색하고 파란색을 이렇게 엇갈리게 놓고 보면은 거의 요렇게 될 거란 말이죠. 보시죠. 오십 대 오십으로 담았다라고 하더라도 비중을 뭐 크게 고민하지 않고 얘가 오를 때는 얘가 빠지고요. 이거 초록색으로 움직이는 것이 바로 에스지오브이 같은 지금 어, ACE에서 담고 있는 채권 혼합의 단기채 특성이거든요. 배당락, 그 다음 배당 받고 배당락, 배당락, 배당락 이렇게 받으니까 실제로 이렇게 되는 거고, 참고로 그 연금이나 퇴직연금에서 투자하는 과세이연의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실제로 주식의 배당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십오 퍼센트만 나오잖아요. 원천징수가 십오 퍼센트 되면서 외납세액에 대한 이슈에 대해서 조금 손해보는 부분들이 있기는 한데 채권에 대한 이자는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백 퍼센트 다 돌려 나와요. 만약에 원천징수 당했다 그러면 증권사에 전화하셔가지고 항의하시면 돌려줍니다. 아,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아무튼 반대되는 성향의 자산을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조합해서 안정적으로 배당 자산을 꾸린 다음에 이 배당으로 재투자하는 것이 목적인데 실제로 경제 사이클의 회복기가 존재한다라는 것이 좀 어렵게 써놨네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겁니다. 자산 배분이 진짜 중요합니다. 사실은 모든 그 공부 많이 했다라는 전문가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바로 자산 배분이에요. 이티에프가 왜 이티에프입니까? 기본적으로 분산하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분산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따라서 좀 상황이 다르긴 한데 타이밍을 정확히 알 수 없단 말이죠. 요렇게 돌아가는 경제 사이클에서 주식이 좋을 때도 있고 채권이 좋을 때도 있고 그 다음에 각기 다른 속도, 얘가 좀 빠를 수도 있고 얘가 좀 느릴 수도 있고 하다가 또 만나기도 하고요. 요렇게 올라가는데 현재로서는 여기 정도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경기가 좀 축소돼서 금리 인하 시기를 좀 가늠하고 있는 요때인 건데, 그래서 하나는 요렇게 떨어지고 있다가 하나는 요렇게 올라가고 있다가 금리 인하 시기가 왔다라고 한다면은 얘는 같이 계속 올라갈 거고 얘도 반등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큰 게 바로 채권인 거죠. 장기채 같은 것들. 요런 시기가 옵니다. 분명히 같이 떨어지는 시기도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어, 요 경제 사이클을 한번 보시면 좋겠고, 왜 이렇게 하냐면은 타이밍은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안전자산을 꼭 넣는 이유, 그런 것들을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 주식에 몰빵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얘기인 건데 내가 개별 종목으로 수익을 잘 낼 수 있다라고 한다면 사실 이런 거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엔비디아 타서 타이밍 잘 맞춰서 테슬라 사서 잘 맞추면 되는데 그게 한두 번 벌어도 결국 두세 번 잃을 때 다 반납을 하고 더 손실 보고 결과적으로 장기 투자하다가 난 끝까지 버텨볼게 하다가 다른 종목 올라가면 그걸 갈아타다가 또 물리는 게 반복되는 게 주식의 특성이 있다 보니까 뭐 쉽지 않습니다. 백 명 중에 한 명 나올까 말까요. 내가 그 한 명일 가능성은 낮죠. 소득이나 환경 따라 다르긴 한데요. 이제 소득이 어느 정도 일정 수준 넘어가게 되면은 주식의 손실이나 이티에프의 손실 정도는 사실 크게 염두에 두지 않는 부분들이 많은데 정말 사소한 거 하나에도 신경 쓰이는 것이 자산, 자산이 부족할 때거든요. 자산이 좀 부족할 때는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만 찍혀도 속상하고 이게 맞나 생각이 드는데 차라리 이런 것들은 포트폴리오가 알아서 구축되게 만들어 놓고 내 인컴에 더 집중하는 것이 훨씬 낫다라는 생각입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이제 그런 이티에프라는 생각이 드는 게 원래 제가 한 번씩 이 상품 설명서에 이렇게 누가 운영하는지를 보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저도 제도권 출신이다 보니까 똑똑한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보면 요 세 분이 같이 운영하는 것도 참 드문데요. 그리고 나이대도 연륜이 있, 있어 보입니다. 사 년, 구 년, 이십사 개월이고요. 보면 이분이 워털루 대학교 출신, 컴공 유명한. 그 다음에 이분이 카이스트 석사입니다. 그 다음에 연대 컴공 출신이시고, 여기가 서울대 경영 출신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믿고 맡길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네트워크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 상품이 액티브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험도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웬만해서 깨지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삼십 퍼센트 주식 운영하는 거에다가 채권 단기채 담는 거니까 컨셉도 좋고, 그다음에 뭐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경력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번 나오는 얘기 좀 몇 가지만 더 해보겠습니다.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바보라서 리츠를 사는 게 아니라 이 안전하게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 사는 거거든요. 보면 나스닥이 연평균 상승률로 한 십칠 퍼센트씩 올랐단 말이죠. 근데 에스앤피는 한 십이 퍼센트씩 올랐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뭐 미국에서 유학 갔다 오거나 뭐 해외에서 뭐 그렇게 관련된 사람 아니고서야 십 년 동안 나스닥에 에스앤피에 투자해본 사람은 없단 말이죠. 그러다 보면 또 우리는 삶이 빡빡하기 때문에 투자, 투자를 하다 보면 주식이 오르는 경우도 있고, 또 전쟁 났다 그러면 주식을 팔기도 하고, 팔로 다시 사보니까 살려고 보니까 또 이만큼 올라 있는데 못 샀는데 또 더 올라가면 그때 산단 말이에요. 이 여러 가지 챌린지가 되게 많아서 한 가지로 단순하게 장기 투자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리츠를 같이 사마도 배당이 계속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사는 것과 여기서 사는 것에 대해서는 이게 한 주 살 거면은 얘는 한 일 점 이 주 살 거 아니에요. 그러면 더 싸게 사는 거고 배당 이십 퍼센트 더 나오는 건데 실제로 싸게 샀기 때문에 어, 단가도 낮아져 있을 거고요. 오를 때는 안 사는 거죠. 그러다가 결과적으로 배당이 나오고 주식도 올라가게 되면은 이것보다는 아니겠지만 근데 더 비슷하게 또 올라올 수 있는 것이 이런 포트폴리오 조합이란 말이죠. 그래서 나스닥에 백 퍼센트 투자하고 싶으시다 하더라도 일단 금 같은 거를 섞어야 됩니다. 왜냐면 요렇게 올라가면서 실제 장기적인 성과를 추구하는데 시장이 좋을 때는 적당히 오르고요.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많이 올라요. 이런 게 바로 또 금의 특성이기도 하고, 보면 시장이 상승할 때 어떤 위험 자산에 투자하면서 시장을 방어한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금이 제일 성과가 좋습니다. 물가, 아니 뭐야, 씨디에스 이 하이 일드 채권도 사보고, 그다음에 빅스 아시죠? 공포지수를 사고 파는 그 선물도 있거든요. 뭐 공포할 캐시 현금 들고 있는 것보다 이런 걸 못하다라는 거죠. 금은 달랐다라는 거죠. 이십 년간의 데이터거든요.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늘 강조드리는 얘기 중에 하나가 김치 프리미엄, 김치 프리미엄 하는데 솔직히 프리미엄 안 붙은 게 어딨습니까? 비트코인 여러분들 프리미엄 붙은 거 왜 사시는 거예요? 그 아파트, 개포동 아파트 건축비 해봐야 뭐 한 오억 들라나? 사십억이거든요. 오십억. 지금 원베일리 육십억, 칠십억입니다. 거품 안 껴 있을 것 같습니까? 거품은 사실 우리나라 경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를 어떻게 보면 이, 이끄는 근간이에요. 딱 일물 일가의 법칙이면은 경제가 돌아가겠어요. 그냥 나는 <laughs> 소 한 마리 팔면은 뭐 야채 삼 인분 뭐 그러면은 사실 <laughs> 사는 게 그 경제가 돌아갈 수가 없죠. 소 한 마리 팔았는데 야채를 뭐 십 인분도 받아보고, 소가 넘쳐난다 치면은 그다음에 뭐 일 점 오 인분도 받아보고 뭐 그러면서 장사하고 또 경제가 돌아가고 똑똑한 사람들 나와서 시장을 또 이끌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차피 돌아오긴 하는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껴있을 때는 이게 솔직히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그런 용어보다는 이제 괴리율이 좀 많이 벌어진 건데, 이런 괴리율이 벌어졌을 때 다시 원상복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적립식으로 사면은 또 크게 문제 없습니다. 너무 이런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요. 시가총액 이조가 괜히 이조가 달성된 게 아니에요. 그, 그 솔에서 나온 gold covered call도 지금 시가총액 이백억입니다, 여러분들. 이백억이랑 이조는요, 어, 아예 사이즈가 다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covered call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주식이 올라가는 것과 covered call은 프리미엄을 받고 상방을 제한하는 거잖아요. 상방을 제한한다는 의미가 이 백오십 원까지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내가 정해진 백이십 원에 팔겠다라는 거고, 여기 프리미엄을 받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프리미엄으로 제한된다라는 거고, 주식이 이만큼 오르니까 사실은 요만큼밖에 못 먹는 거기 때문에 상방이 제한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그래프가 요렇게 되는 거예요. 위에는 다 제한돼 있습니다. 주가가 한 오백까지 오르더라도요. 근데도 프리미엄 받고 이렇게 covered call 하는 이유는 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covered call 같은 경우에는 또 상방이, 저기 뭐 상방이 제한되는 대신에 하방도 프리미엄만큼 방어되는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바보라서 상방을 제한해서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자산이 많아지고 커지면 지키는 게 훨씬 중요하거든요. 실제로 삼십 퍼센트 손실 났다라고 보면은 이 사십이 퍼센트 수익 나는 수익이 나야 이제 본전이 되는 그런 국면이고, 오십 퍼센트 수익 나면 결국 두 배 더 벌어야 되잖아요. 이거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못한다라고 봐요. 손실 나면은, 큰 돈이 손실 나면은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다 필요한 부분들이 있고, 리츠도 그렇고 covered call도 그렇고 금도 그렇고 채권도 그렇고 다 이제 자산만의 어떤 특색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결국 여러분들이 제가 뭐 살짝 그 기분 나쁜 발언일 수 있겠지만 자산이 늘어나면 결국 다 하시게 돼요. 저도 삼천육백만 원 받고 입사해가지고 지금까지 올라오기까지 그때는 그 부자들의 삶을 몰랐거든요. 그냥 주식하시면 되지 왜 채권하시고 왜 이엘에스, 그 당시에는 이엘에스가 또 나쁘지 않았거든요. 이자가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되니까. 근데 터지기 전까지는요. 왜 이런 걸 하시냐, 그냥 주식하시면 되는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벌면 달라요. 내가 지킬 게 많아지면 다릅니다. 그래서 금을 섞어보면 결과적으로 스파이 섞는 것보다 약간은 좀 수익률이 덜 날 수 있겠지만 같은 기간 동안, 근데 표준 편차가 낮아졌다라고 하는 것은 중심으로부터의 변동폭이 좀 줄어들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최대 하락폭 같은 경우에도 이십삼 퍼센트가 하락하는데 십구 퍼센트가 하락한다라고 한다면 약간 보험 성격으로 조금 덜 벌더라도 또 얘 또 빠지게 되면 또 올라갈 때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금을 섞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는 게 아까 같은 그런 고학력자들이 금융권에 있으면서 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어떤 게 좋은지, 뭐 이런 스트레스 테스트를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 이티에프가 망하진 않을 건지 뭐 이렇게 다 고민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컨셉 자체가 이 ACE 미국 에스앤피 오백 채권 혼합 액티브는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그 영역을 다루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만 사면 너무 좋죠. 근데 일단 퇴직연금 아이알피에서는 주식의 오십 퍼센트 미만인 자산에 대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하라고 법에 겨-, 어, 법, 법에 규정되어 있고요. 채권 혼합을 투자하면서 밑에 하방을 삼 점 오 정도 깔고 있는 것에 대해서 장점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에 대해서 플러스 날 경우에 여러분들이 에스앤피 오백을 결과적으로 우상향하기 때문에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플러스 오 퍼센트 난다라고 치면은 연평균으로 팔 퍼센트 정도 나면은 저는 제가 보기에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어, 월에 한 이십오만 원 정도 퇴직연금에 투자하시고 계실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 좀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주식의 백 퍼센트가 안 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들, 그리고 주식의 비중을 팔십오 퍼센트까지 하면서 에스앤피를 극대화시킨다 이런 컨셉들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칠십 퍼센트는 주식에 다 투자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비중 중에서 여기 이제 오십 대 오십이니까 채권 오십, 주식이 오십이니까 이거를 비중하면 이제 십오 퍼센트 아니겠습니까? 삼십 퍼센트 중에서 그러면 더해서 팔십오 퍼센트까지 투자하면서 무슨 극대화 시킨다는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무슨 주식에 백 퍼센트 투자해서 돈을 얼마나 벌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제 뽑기로 영 원 혹은 <laughs> 일억을 받느냐, 물론 극단적이긴 하지만 안정적으로 오천만 원을 받느냐라는 개인의 성향인데요. 장기적으로 이게 낫습니다. 슈드가 왜 슈드인데요? 당연히 스파이 하면 되는데 왜 슈드인데요? 십삼 년 동안 해보니까 배당이 삼 퍼센트지만, 배당이 사 퍼센트지만 십 퍼센트씩 성장하다 보니까 결국 스파이와 거의 맞먹는 성과를 보인다라는 게 슈드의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슈드 하는 사람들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하나가 꽂혀가지고 좋아 보일 수 있겠지만 다른 상품을 비하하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좋은 기회들을 놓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성 종목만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에 지금 비중이 삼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나머지 이십육 년 사월 삼십일, 이십육 년 오월 십일일, 뭐 이십칠 년 이월 이십팔일 이런 뜻이거든요. 이 treasury라고 하는 것이 채권이고요. 여기 뒤에 써있는 숫자가 어, 이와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사와 팔분의 일, 사 점 몇 되는 거고 이 점 몇 되는 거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다 녹아져 있어서 뭐야, 아, 사, 삼 점 한 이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주식의 배당 수익률 영 점 삼 퍼센트 합쳐져서 한 삼 점 오 정도는 기본적으로 깔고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스앤피 수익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은행보다는 무조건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정리하겠습니다. 연금과 퇴직연금은 그 돈이 진짜 많으면 상관없어요. 막상 이것도 해지하면은 엄청 귀찮고 여러 가지 또 안 좋은 점도 있긴 합니다. 대신에 그걸 잘 참고 십오 년, 이십 년을 투자했을 경우에는 분명히 좋은 결과로, 아주 좋은 결과로 나타날 수 있겠지만, 어, 내 자산이 지금 부족하고 노후가 걱정된다라고 한다면 이것조차 안 하면 그건 진짜 답 없습니다. 그래서 돈 없으면 배고픈 거거든요. 돈 있으면 배 안 고파요, 여러분들. 그래서 일반 수저의 직장인들의 마지막 보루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육백만 원 혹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삼백만 원 더 넣으셔가지고 어, 요렇게 백사십팔만 오천 원까지도 재투자를 하면서 복리의 마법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수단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좀 마무리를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장기 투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뭐 꾸준하게 유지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욕하시기보다는 도움 되시는 것만 가져가시는 게 서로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